자, 보고 계신 것처럼 여기는 세미정장, 캐주얼 등 다양한 의상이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 촬영하실 때 마음껏 예쁘게 골라 입으실 수 있고요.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은 우리 고객님들을 여왕으로 만들어 드릴 예쁜 메이크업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가족이나 리마인드를 촬영하실 때 항상 신경 쓰이는 헤어나 메이크업을 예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전문가 네 분이 항상 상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말이든 평일이든 상관없이 언제든 예쁘게 여왕처럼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세요.
한 차원 높은 가족사진, 리마인드 사진 서비스가 시작됩니다. 프리미엄 가족사진 파스텔 스튜디오. 리멤버 파스텔.